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 민법 제11조입니다. 민법 제11조. 자, 보시죠. 민법 제11조 성년후견 종료의 심판. 성년후견 개시의 원인이 소멸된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성년후견인, 성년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청구에 의하여 성년후견 종료의 심판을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성년후견 개시의 원인이 소멸했다. 이 개념을 봐야겠죠. 그래서 성년후견 개시의 원인의 소멸. 성년후견 개시의 원인 소멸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년후견은 피성년후견인의 사무처리 능력이 회복돼서 법원의 종료 심판을 받는 경우. 자, 그래서 지금 11조가 이를 이제 일부 규정하는 거고, 또 하나는 피성년 후견인의 사망이죠. 이렇게 사망을 하게 되면 그 원인이 소멸하고 아예 종료가 되는 이런 꼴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성년 후견인의 의사결정 능력이나 사무처리 능력이 회복되면, 그죠? 이런 능력이 회복되면 법원은 성년 후견 종료 심판을 통해서 후견 관계를 이렇게 종료시키는 거죠. 또한 지금 이 정신적 제약 정도가 완화되는 경우도 있겠죠. 지속적으로 결여된 게 피성년 후견인 요건인데, 자, 이렇게 완화됐다. 그러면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게 아니지만 부족한 상태가 됐다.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성년 후견을 종료한 후 한정 후견을 개시하는 심판도 할 수 있겠죠. 곧바로 한정 후견 개시 심판이 아니라 성년 후견을 종료한 후 그러고 나서 한정 후견을 개시하는 심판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됩니다. 그 다음에 성년 후견 종료 심판의 법적 효과 및 관련 절차를 보겠습니다. 성년 후견 종료 심판이 내려진 경우 이는 장래효만 있습니다. 과거의 법률관계에 소급하여 영향을 미친 게 아닙니다. 따라서 성년 후견 종료 심판이 확정되더라도 성년 후견 기간 중에 이루어진 법률 행위 여전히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이는 성년 후견 제도가 피성년 후견인의 행위 능력을 제한하여 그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니까 이렇게 취소할 수 있다. 취소 요건이 된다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년 후견 종료 심판이 이렇게 확정이 되면 가정법원의 법원 사무관 등은 재판장의 명령에 따라서 지체 없이 후견 등기관에게 해당 사실을 후견 등기부에 기록할 것을 청탁한다. 이는 성년 후견 종료 사실을 외부에 공시해서 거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한 것이다.
성년후견이 종료되었다 하더라도 이후 다시 성년후견의 원인이 발생하면 다시 성년후견의 개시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고 봐야겠죠. 자, 이거는 정신적 제약 상태가 가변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법 제11조 성년후견 종료의 심판. 성년후견의 개시 원인이 소멸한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성년후견인, 성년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 장의 청구에 의하여 성년후견 종료의 심판을 한다. 자, 오늘은 민법 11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